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이 설맞이 서정리 시장을 방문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상인들을 격려하고 덕담을 건넸습니다. 평택시의회 의원들도 통복, 안중시장 등 곳곳을 둘러보며 장보기 체험에 나섰습니다.
설을 4일 앞둔 8일 오후 서정리 시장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한산하던 시장에 설명절을 맞아 장을 보러 온 시민들이 보입니다. 정장선 평택시장과 홍선희 의장, 광미연 복지환경위원회 위원장, 김영주 산업건설위원회 부위원장, 권현미 의원도 설명절을 맞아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자 서정리 시장을 찾았습니다.
전통시장을 좀 많이 이용했으면 좋겠고 또 시에서는 서정리 전통시장 좀 발전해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상인들과 힘을 합쳐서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 시장과 의원들은 평택사랑 상품권으로 장을 보면서 시민과 소상공인들의 고충과 애로사항을 듣고 위로와 격려를 나눴습니다. 뿐만 아니라 화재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시장 내부에 있는 가게들을 돌아보며 시설을 점검했습니다.
예, 소상공인들이 너무 어려운 시기라 시장에 와서 또 앞으로 우리가 시장에 반영될 사안이 혹시 없나 또 이런 거 좀 시정을 민정을 좀 살피고 나왔는데요. 그동안 어려운 시기일수록 우리가 좀 마음을 좀 다잡고 좀 이렇게 잘 견디셨으면 좋겠고요. 또 뭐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한편 평택시의회는 설명절을 앞두고 코로나19로 얼어붙은 골목상권에 활기를 불어넣을 수 있는 선결제 캠페인에 적극 참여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YBC 뉴스 조혜민입니다.
통복시장에 위치한 통복시장 상인회, 평택시의회 유승영, 최은영, 이윤하 의원은 시장 상인회를 찾아 상인들의 애로사항을 들었습니다.
시장 안에는 화장실 하나인데 남녀 공용으로서 그러니까 되게 불편해. 그래서 이게 개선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시장에.
이후 시의원들은 통복시장 곳곳을 둘러보며 시민 경제를 점검하고 중소상공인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마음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윤하 시의원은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 모든 구성원이 함께 공생 발전할 수 있도록 의회에서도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코로나19 상황에서 우리 평택시가 정말 어렵고 소외된 그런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또 재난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그런 또 어려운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지원할 수 있는 대책 또 방안을 좀 강구해서 지원할 예정이고요.
끝으로 시의원들은 주민들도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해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YBC 뉴스 김은수입니다.
2월 8일 안중시장. 강정구 이종환 의원은 코로나19 및 구도심 상권 침체로 어려움을 겪는 안중시장 상인들을 직접 만나 각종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안중시장이 좀 상당히 상권이 지금 상당히 힘든 상황이라 저희가 한번 인사도 좀 드릴 겸 해서 또 의견도 드릴 겸 해서 왔습니다. 예.
이어 의원들은 평택사랑 상품권을 이용해 제수용품과 생필품을 직접 구입하며 상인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의원들은 안중시장의 죽은 상권을 살리기 위해 구도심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도시를 건설하다 보면 구도심권하고의 어떤 그런 연계성도 감안을 해서 좀 평택시나 뭐 집행부에서 좀 들어설 수 있게끔 그렇게 해주면 구상권도 앞으로 좀 덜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 도시재생협의회를 지금 구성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국가 공모를 통해서 어쨌든 이제 안중시장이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데, 시들 안중시장 살리기 위한 노력도 해나가고 이런 이제 자체적인 여러 가지 진단들 속에서 좀 해나가는 것들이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한편 이날 평택시의회는 전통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다양한 시책을 마련해 전통시장 활성화를 반드시 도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YBC 뉴스 이주희입니다.
평택시는 설 명절 기간에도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안전하고 편안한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오는 11일부터 14일까지 2021년 설 명절맞이 종합대책을 마련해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설 연휴 기간 동안에 따른 감염 확산을 우려해 5인 이상 집합 금지를 유지하며 방역체계 등 시민 안전에 집중한다는 계획입니다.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